친구들 안녕! 마리오와 마더채널 엄마 아빠 놀아줘!
더잘난의 오늘은 특별한 손님이 왔어요.
와, 뒤에 숨어있는데 누굴까 누굴까?
유튜브 스타
사랑이!
네, 사랑이가 놀자에 사랑이가 놀러왔습니다. 안녕!
와, 안녕! 와, 그래요. 우리 친구들 깜짝 놀랄 수도 있어요. 사랑아 놀자의 주인공 바로 사랑이가 유니버설 아트센터 이렇게 우리 공연을 보러 놀러 와줬어요.
사랑이가 너무 고마워요.
고마워요, 사랑아.
예,
하이파이. 사랑이 이제 몇 살 됐어요?
7살.
와, 7살. 7살인데 이렇게 대답도 잘하고 아빠하고 좋은 공연도 많이 보고 우리 사랑아 놀자 친구들도 많이 만나고 있죠?
네.
모여라 딩동댕 우리 번개맨의 팀이 뮤지컬 보러 왔는데 사랑이한테 마리오 삼촌하고 더잘난 삼촌 궁금한 게 있어요.
우리는 몇 등 할까?
모여라 딩동댕에서 어떤 캐릭터를 가장 좋아하는지 사랑이 마음속에 있는 캐릭터를 등수를 매겨주세요.
네.
알겠죠?
자, 1등은 누구예요?
1등 번개걸 1등. 와. 그러면 2등.
2등.
번개맨이 2등. 와. 마리오와 더잘난은 언제 나올까? <laughs> 3등. 피어나.
둘 다 마리오 더잘난.
와! 3등인데 기분이 좋다. <laughs> 그래요.
어쨌든 놀러와줘서 너무 고맙고요. 사랑이도 우리 신비의섬 공연 재밌게 보세요. 네. 그래요. 우리 유튜브에서 만나고요.
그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와, 사랑이도 새해 복 많이 받고 마리오 삼촌하고 더잘난 삼촌이 엄마 아빠 그러면은 저 앞에 보고 놀아줘 하는 거야, 알겠지? 좋아요. 우리는 마리오와 마더채널 엄마 아빠 놀아줘.
더잘난의 놀아줘.
친구들 안녕.
안녕.
사랑아 재밌게 봐.
안녕.